안녕하십니까 아우님들, 뚝배기 관리사 서준입니다. 오늘 영상은 앞머리가 개같이 휘는 아우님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입니다. 보통 앞머리가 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태생부터 곱슬머리를 가지고 태어난 경우, 두 번째, 태생은 개씹직모인데 파마를 한 순간부터 앞머리가 개같이 휘게 되는 경우. 여기서 크게 벗어나지 않을 겁니다. 태생 곱슬들은 어느 정도 포기하고 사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파마 때문에 생긴 앞머리 곱슬을 보유한 남자들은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이 시간까지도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면서 보통 이런 생각들을 할 겁니다.
시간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다시 파마하면 괜찮아지려. 다음에 가서 커트하면 괜찮아질 거야.
아니요, 일도 괜찮아지지 않습니다. 희망을 버리셔야 됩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악마같이 휘는 앞머리들은 아우님들을 더 악랄하게 괴롭힐 겁니다. 눈물 그만 닦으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앞머리 조지시면 해결 바로 싹 가능하니 랄부각 부여잡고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진 속 남자분은 파마 때문에 앞머리에 악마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휘는 게 가르마를 넘길 때는 넘어가는 스타일이니까 그나마 괜찮은데, 앞머리를 이렇게 내리고 싶을 때는 프링글스 수염 마냥 청춘권을 뚫을 기세로 승천하면서 엄청 촌스러운 느낌으로 앞머리가 내려올 겁니다. 아까 말했듯이 이렇게 휘는 건 개생쇼를 다해도 해결이 안 됩니다. 무조건 매직으로 펴야 됩니다.
매직으로 앞머리 피면 앞머리가 젖은 미역처럼 촥 달라붙어서 너무 이상해지지 않나요?
그건 모발 뿌리부터 모발 끝까지 매직약을 다 바른 다음에 전체적으로 매직을 피니까 머리가 엄청 이상하게 달라붙는 겁니다. 사진처럼 미용사에게 앞머리가 딱 휘는 부분만, 앞머리의 이분의 일 또는 삼분의 일 정도만 매직약을 발라달라고 하고, 그 다음에 세척하고 나와서 앞머리를 자연스럽게 펴주면 사진처럼 원래 가지고 있던 자신의 뿌리 볼륨은 어느 정도 유지가 되면서 휘는 끝부분만 자연스럽게 딱 펴지는 겁니다. 뿌리 쪽은 아예 약도 바르지 않았기 때문에 뿌리 볼륨이 죽지 않고 유지가 되는 겁니다. 괜히 애매하게 전체적으로 매직약을 발라서 전체 매직 또는 아이롱펌으로 돈은 돈대로 쓰고 손상은 손상대로 되고 볼륨을 다 죽이느니, 부분적으로 불편한 부분만 딱 앞머리만 안전하게 반만 바르고 반만 피면 오히려 더 자연스럽게 매직이 된다는 거죠. 끝에만 바르는 거라서 손상 리스크도 적습니다. 추후에 얘네들은 앞머리 커트할 때 가장 빨리 잘려나가는 부분이기 때문이죠. 전체적으로 파마했다가 망하고 어색해지는 것보다 이렇게 부분 시술만 조지면 자연스러움도 지키면서 아우님들의 주머니도 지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곱슬이 너무 심한 분들은 뿌리까지 곱슬이 심하기 때문에 이 방법을 사용했을 때 큰 효과를 얻기는 어려울 겁니다. 파마가 망했거나 반곱슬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앞머리에 악마가 서식하고 있다면 지금 당장 미용실에 전화를 걸어 앞머리만 부분 매직이 가능한지 물어보고 가격도 꼭 물어보시고 커트비가 추가되는지도 확인해 보신 다음에 제가 알려드린 대로 앞머리 부분 시술을 조지시면 파마 금액도 절감하시면서 황금 뚝배기를 얻을 확률이 올라가실 겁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